죽으라고 공부를 해. 근데 성적이 또 안 나와. 왜? 삼 차 고사 때 해놓은 게 없거든. 그러면 또 이제 절망을 하겠지. 나는 공부를 해도 왜 안 나올까? 해놓고 이제 다음 학년 일 차 고사 때 또 공부를 안 해. 그러면 또 이제 성적이 또 어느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나는 공부를 안 해야 성적이 잘 나오는구나. 계속 무한 루트 반복하다가 끝까지 수능 전까지도 수학 점수 안 나와가지고 고생하는 거야. 수학 때문에 대학 못 가면은 얼마나 억울해. 다른 거 다 잘하는데. 사 등급 이하였다가 이 등급 이상 찍은 내 과거 제자들 또는 현재 우리 반 친구들 중에서 이 영상 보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내가 여기서 알려주는 그 네 가지를 지키지 않았는데도 올랐다는 사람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현문쌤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범근쌤은 정기적으로 계속 출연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여서 저 혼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어요. 하나의 주제를 놓고 이야기를 해볼 건데, 오늘은 수학 <laughs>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요. 당신이 수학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수학 성적이 안 오른다 싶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학원에서만 공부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는 것 같아. 학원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집에 가서는 수학 공부를 안 하고 다른 과목을 공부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학원에서만 공부하고 집에 가서는 전혀 공부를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것은 마치 내가 폐암 환자야. 병원에서 의사가 실컷 치료해주고 약도 먹고 했는데 집에 가가지고는 나는 병원에서 치료도 하고 약도 받고 했으니까 집에서는 마음껏 담배 피고 술도 먹고 해도 돼 하면서 병원만 갔다가 집에 와가지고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니까 안 오르죠. 가장 위험한 생각이에요. 학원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집에서는 안 해도 된다. 이거는 학원 안 다니는 거랑 똑같은 거야. 두 번째, 오답 정리를 하지 않아. 오답 정리를 안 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되냐? 내가 아는 문제만 맨날 풀게 돼. 모르는 건 계속 모르는 거야. 예를 들어 봅시다. 역도 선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백 킬로그램짜리 역도를 들 수 있어. 근데 원래 선수들이 백 킬로그램밖에 못 드나? 근데 이 사람이 맨날 맨날 운동을 하고 하긴 하는데 매일같이 백 킬로그램짜리만 들고 백오 킬로그램, 백십 킬로그램 이런 거는 전혀 들지 않는다고 칩시다. 그럼 이 사람이 나중에 대회에 나가서 아무튼 엄청난 그 무게를 들어가지고 메달을 딸 수 있겠냐는 거예요. 매일 내가 들 수 있는 거는 계속 들고 못 드는 건 계속 못 들겠죠. 공부도 마찬가지야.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계속 풀고 못 푸는 문제는 끝까지 못 풀어. 시험 볼 때도 못 풀겠죠? 세 번째 유형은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안 올라가는 경우예요. 오답 정리도 할 만큼 하고 집에 가서도 공부를 하는데 시험 전날에 하나도 모르겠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케이스는 뭐냐? 예를 들자면은 일 등급은 뭐 만 개를 안다고 칩시다. 만 개를 아는데 그 중에 열 개 까먹는다고 해가지고 문제가 되진 않아. 왜 그러냐면 구백구십 개를 알고 있거든. 아니구나. 구천구백구십 개를, 구천구백구십 개를 알고 있으니까.
까먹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근데 백 개밖에 만약에 모르는 사람이 열 개를 까먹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치명적이죠. 무려 십 퍼센트를 다 까먹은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까먹기 전에 계속 복습을 해야 되는데 복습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공부를 다 해놓고 하루 정도 쉬면 상관이 없어. 그렇게 한 삼 일, 사 일 쉬어버리니까 다 까먹는 거야. 계속해서 하루에 막 세 시간, 네 시간 수학만 하라고는 안 해요. 왜냐면 다른 과목도 해야 내신 관리가 되고 그거 가지고 수시 써서 대학도 가고 할 거 아니야. 그래도 하루에 한 삼십 분만이라도 투자해서 내가 공부했던 거를 계속 되새겨 준다면, 아니면은 뭐 개념만이라도 대충 뭐 이러이러한 내용이었어 하고 그냥 틀린 문제 조금 몇 개 짚어주는 정도, 이 정도만 해도 분명히 전에 시험보단 좋은 결과를 낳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 유형입니다. 진짜 열심히 했어. 다 했는데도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이런 케이스들을 많이 보긴 했는데 공통점은 이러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근데 성적이 안 나와. 왜 안 나왔냐면 오답 정리도 다 하고 매일같이 했는데도 성적이 안 나와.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현재 학년보다 더 나-, 낮을 때, 중학교 삼 학년이면은 중학교 일, 이 학년 것을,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중학교 삼 학년 것을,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 고일 때 배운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개념이 부족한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번 시험 범위에 대한 개념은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밑에 하위 개념이 잘 없어서인데, 그래서 성적이 안 나왔던 겁니다. 지금까지 해놓은 게 없다가 이번 시험에만 죽으라고 공부했으니까 성적이 안 나온 거야. 거기서 이제 절망을 하죠. 보통 절망을 해요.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왜 안 나오지? 이렇게 절망을 하다가 공부를 이 차 고사 때 접습니다. 그러니까 중간고사 때 열심히 했는데도 안 나오니까 기말고사 때 그냥 던지는 거야. 근데 기말고사 때 던졌는데 기말고사 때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성적이 의외로 잘 나와요. 중간고사 때랑 똑같은 점수가 나왔어. 그럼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어? 나는 공부를 안 해야 성적이 잘 나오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계속 공부를 안 해요. 삼 차 고사 때 또 공부를 안 하겠지. 근데 이 차 고사 때 왜 공부를 안 했는데도 성적이 잘 나왔냐면 일 차 고사 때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기본 베이스가 잡혀가지고 이 차 고사 때 공부를 안 했음에도 성적이 잘 나온 거거든. 근데 그걸 가지고 나는 공부를 안 해야 시험 성적이 잘 나오는구나 라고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면서 공부를 삼 차 고사 때도 안 해. 그러면은 삼 차 고사 때 이제 바닥을 치겠지. 그러면 이제 사 차 고사 때 아, 이러다가 대학을 못 가겠구나 하고 이제 죽으라고 공부를 해. 근데 성적이 또 안 나와. 왜? 삼 차 고사 때 해놓은 게 없거든. 그러면 또 이제 절망을 하겠지. 나는 공부를 해도 왜 안 나올까 해놓고 이제 다음 학년 일 차 고사 때 또 공부를 안 해. 그러면 또 이제 성적이 또 어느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나는 공부를 안 해야 성적이 잘 나오는 거야. 계속 무한 루트 반복하다가 끝까지 수능 전까지도 수학 점수 안 나와가지고 수학 때문에 대학 못 가면은 얼마나 억울해. 다른 거 다 잘하는데. 자, 오늘의 결론. 수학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면은 우선 내가 학원에서만 공부하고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갖지 않는 것이 아닌가 한번 돌이켜보고, 두 번째, 내가 오답 정리를 하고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세 번째, 수학 공부를 꾸준히 하세요. 네 번째, 안 오르더라도 시험 두 번 정도 더 볼 때까지만 죽어라고 한번 해봐. 그러면 올라.